군유지라 해도 주민들이 오랫동안 관리해온 경우 주민 소유권을 인정할 수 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진천의 한 마을 주민들이 군에 맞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이호진 기자입니다.
진천의 시골 마을 주민들이 백 년 가까이 이용해온 작은 묘지. 진천군은 지난해 일월 군유지인 이 땅을 한 기업에 이억여 원을 받고 팔았습니다. 주민들은 일제시대 때부터 마을이 관리해온 땅을 마음대로 팔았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린애들 그 뭐 꼬시듯이 이런 식으로 하고, 아이 구산리 땅 안 산다고, 어? 그 총무과에서 온 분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런데 감정이 많이 삽디다. 정의는 있지라고 싶어서 무식하지만 한번 법의 문을 한번 두드려 본 겁니다.
진천군은 단체도 법인도 아닌 부락이 땅을 소유할 수 있냐며 맞섰고 해당 기업도 소송 포기를 종용했습니다. 법원은 일 년 육 개월의 긴 소송 끝에 마을 주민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오십 년 전 진천군으로 이전된 소유권을 말소시키라고 판결한 겁니다. 재판부는 일제시대 문서에 마을이 땅을 소유한다는 기록이 남아있어 진천군이 관할 마을이라고 재산을 가져온 곳은 잘못이라고 판시했습니다. 또 마을이 주기적으로 주민회의를 열었고 주민 복지를 위한 활동을 해 단체로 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민공동체인 구산리라는 마을의 소유라는 원고 측의 주장과 행정 단위로서 구산리 재산이라는 피고 측의 주장 사이에서 원고 측의 손을 들어준 판결입니다.
진천군은 법원에서 판결문을 받는 대로 항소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진입니다.